안녕하세요. 리라이트 자소서 컨설팅 및 첨삭쌤입니다. 오늘은 자기소개서 하나를 볼 건데 바로 서울대 인문대학 국사학과 자기소개서를 같이 볼 거예요. 이거를 같이 보는 이유는 서울대 합격한 학생들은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썼는지, 어떻게 써야지 합격할 수 있는지 그거를 보기 위해서 자기소개서 분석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먼저 학업 노력 및 학습 경험, 이거는 바로 1번에 해당하는 사항이겠죠. 1번에 해당하는 건 볼게요. 정의롭다고 알려진 것들은 의심 없이 믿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은 시작을 뭘로 했어요? 질문을 던지는 걸로 했어요. 이런 시작도 괜찮아요. 네, 질문을 던짐으로써 궁금증, 호기심을 유발하는 거죠. 그래서 하는 질문은 저의 학업 과정에 있어서 큰 의미를 가졌습니다 라고 했어요. 아, 이런 질문이 나한테는 큰 의미가 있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보여주었다. 그럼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바로 뒤쪽에서 나와줘야 돼요. 네. 그래서 설명을 보면은 큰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한 가지로 공정무역은 어떻게 됐어요? 하나의 키워드를 제시해줬어요. 공정무역이라는 키워드. 그래서 공정무역은 말 그대로 공정하다고 생각했으며, 네, 공정하다고 생각했대요. 그 다음에 또 이거 진짜 잘 쓴 것 같아요. 경제 교과서에서도 어떻게 해요? 지금 교과랑 연계를 시켰어요. 교과랑 연계를 시킨다는 건 이런 식으로 연계를 한다는 거예요. 아, 공정무역이랑 교과랑 어떻게 연계를 시켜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지만 이 학생은 경제 교과서에서 공정무역이 나왔던 걸 보고 어떻게? 짧은 토막글에서, 네, 이거에서 보고 나서 공정무역을 연결시켰어요. 네, 진짜 이거는 잘 쓴 거죠. 그래서 공정성의 의미를 더더욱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면은 공정무역이란 공정하다 생각했고 교과서에서도 공정하다고 얘기했으니까 더 의심하지도 않았다. 보면은 하지만 도서관에서 나는 세계 일주로 자본주의를 만났다라는 책을 읽고 공정무역에 대한 환상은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지금 도서관에서 하나의 책을 보고 나서 아, 내가 생각했던 거 교과서에서 제시했던 게 사실이 아니구나 하고 지금 무너지게 돼버렸대요. 표현도 잘했어요. 여기서 보면은 환상은 무너지게 됐다 이렇게 쓴 게 앞에서 보면 지금 공정하다는 단어를 계속 썼잖아요. 그래서 공정, 여기 이렇게 쓸 수도 있었겠죠. 공정무역이 더 이상 공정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렇지만 그렇게 안 쓰고 좀 단어를 바꿔서 환상이 무너지게 되었다라고 표현법을 좀 바꿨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또 그다음에 책을 쓸 때 이렇게 써야 돼요. 따옴표 쓰고 그다음에 책 제목만 이렇게 쭉 하고 다시 따옴표 해주고, 네, 이런 식으로 책을 써주면 돼요. 그다음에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공정무역은 이미 기업의 이윤 창출 수단의 하나로 전락해버렸고 기업의 이윤 창출의 수단이 돼버린 게 뭐다? 공정무역이다. 왜냐면 여기서 지금 공정무역에 대한 환상이 무너졌다. 그러면은 그 이유를 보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게 이렇게 써줘야 돼요. 네, 전락해버렸고 제3세계 노동자들의 인권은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노동자들의 인권이 지금 잘 신경 쓰지 않고 기업의 이윤 창출 수단으로만 쓰이고 있다. 이걸 조금 더 자세하게 표현한 게, 구체적으로 표현한 게 사례예요. 사례. 사례로 지금 맥도날드랑 뭐 밀크 초콜릿 공장인데, 맥도날드 이 단어 선택이 참 좋은 게, 맥도날드 하면은 다 거의 진짜 우리나라 거의 모든 국민들이 맥도날드가 무엇을 파는지 알 거예요. 네, 이런 것처럼 이제 맥도날드 단어를 잘 써줬고, 그 다음에 공정무역 마크를 붙임으로써 어떤 효과, 큰 마케팅 효과를 얻었다. 그렇지만 수익과 무관하게 노동자들에게는 혜택이 돌아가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되면서 공정무역의 폐단에 대해 경제 시간에 발표 수업을 준비하였습니다. 여기도 이제 잘 쓴 게 찰칵 경제 시간에 발표 수업을 했어요. 네. 이것도 뭐랑 또 연결이 되는 거예요? 교과랑 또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근데 발표 수업 준비를 하는데 어떻게 한다? 책. 책은 당연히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 더 많은 사례를 조사했다. 그쵸? 나는 책은 당연히 하고 그 외 내가 더 관심이 있기 때문에 더 다양한 곳에서 더 많은 사례를 조사하였다. 그래서 조사 내용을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였고, 그 다음에 이후 큰 고뇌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끝날 줄 알았는데 갑자기 또 큰 고뇌, 뭐가 하나 더 생겨버렸네요. 진짜 이건 궁금증을 자극하게 잘 쓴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경제 교과서에서 알려주는 가장 기본적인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무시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저 경제 교과서에서 알려주는 교과서의 기본적인 것을, 기본적인 이론을 어떻게 하고 있다? 지금 무시하고 있었다. 어떤 게? 공정무역의 폐단에 대해서. 그렇죠? 그래서 좀 더 부연 설명을 옆에서 해줬어요. 공정무역은 높은 가격 책정으로 인해 과도한 공급을 초래하는 근원적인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 이게 그 기본적인 이론을 무시하고 있는 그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써준 거죠. 그래서 교과서에서 알려주는 사실들을 비롯한 사회적 통념에 관해서 맹목적으로 신뢰한 것과 공정무역에 대해서 발표 수업을 준비할 때도 사례에만 집중한 것이 문제였다. 그래서 지금 문제점 뭐였어요? 맹목적으로 신뢰한 거. 맹목적으로 신뢰 아까 어디 나왔어요? 혹시 기억나요? 여기 앞에 공정무역은 공정하다고 생각했으며, 그죠? 교과서에 나왔으니까 의심하지 않았다. 이게 지금 뭐예요? 맹목적으로 신뢰한 것이다. 지금 이거랑 지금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정무역에 대해서 발표 수업을 준비할 때도 사례에만 집중했다. 어떤 거 어디 나왔죠? 그러면은 발표 수업을 준비하는데 책이랑 인터넷에서 더 많은 사례를 조사하였다. 여기가 지금 포인트가 되겠네요. 네, 지금 이 문장이 그럼 어떤 거예요? 지금?
이 앞에 쓴 것들을 다시 다 종합해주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네, 한번 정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후에 데카르트가 의심하고 또 의심하라 라고 말했듯이 이렇게 명언을 이렇게 하나씩 껴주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명언은 선택이에요. 껴줘도 되고 안 껴줘도 되고. 그 다음에 당장 눈에 보이는 사실이나 의견에 대해서도 의문점을 던져보는 학습 태도. 그쵸? 왜? 맹목적으로 신뢰를 했으니까 이거에 대한 해결책은 뭐예요? 학습 태도에서 의문점을 던져본다. 그쵸? 맹목적으로 신뢰하지 않는다. 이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사례에만 내가 집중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제 학습의 본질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그 다음에 객관적인 고증을 바탕으로 연구를 해야 된다. 아이고, 아이고, 왜 안 돼? 이게 사례에만 집중했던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지금. 그쵸? 이런 것처럼 이제 진짜 하나하나 그 문장 하나 두 개 가지고 이렇게 연계를 잘 시켜줬거든요. 네, 자기소개서를 쓸 때도 이런 식으로 조금 쓰는 게 좋아요. 근데 진짜 이거는 잘 쓰고 엄청나게 한 며칠? 한 3, 4주? 한 고치고 쓰고 고치고 뭐 또 첨삭도 받고 계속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거지. 이게 한 번에 이렇게 만들어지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보고 지금 아, 나도 지금 바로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지금 구조로 썼구나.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로 하면은 교과서 연계, 여기서도 보면 교과서 연계를 어떻게 한다? 이렇게 하구나. 네, 그런 점들을 이제 보고 자기소개서에 적절하게 녹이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